분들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 선수가 스탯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사실 어, 이 선수를 정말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을 것 같은데 사실 마땅히 쓸 시즌이 없었거든. 근데 드디어 어느 정도 쓸만한 시즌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스탯만 봤을 때는 바로 존 스톤스예요. 사실 맨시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존 스톤스인데 그러니까 쓰고 싶어도 진짜 너무 애매했어. 그나마 이십일 챔을 많이 썼었는데 이십일 챔도 사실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 근데 이번에 이십사 노미니가 급여도 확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조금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좀 많이 좋아졌고, 지금 보시면은 요거 육화가 좀 더 비싸긴 한데 요거 육화를 쓴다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좋긴 하죠. 사실 맨시티는 급여가 그렇게 어, 부족하진 않습니다. 근데 수비수에 진짜 쓸만, 어, 얘도 맨시티였어. 프림퐁? 아, 일 년 뛰었구나. 사실 근데 거의 맨시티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현역을 하세요. 대부분. 음, 제가 맨시티 하는 사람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현역하는데, 현역으로 했을 때 센터백 누구 쓰지? 후뱅 디아스랑 아칸지 맞네. 예, 아니면 워커 뭐 요렇게 쓰긴 하지. 그지? 왼쪽에 세르히오 고메스 쓰고 거의 디아스, 아칸지, 워커거든? 음. 아, 디아스는 거의 쓴다라고 치고, 아, 아칸지가 있구나. 그치, 아칸지도 많이 쓰지. 근데 스톤스는 거의 찬밥 신세이긴 하거든요. 스피드가 확실히 아칸지가 좋긴 합니다. 근데 나머지 수비 스탯은 확실히, 와, 스톤스가 월등히 좋아요. 속가가 좀 느려. 그래서 이거가 중요할 것 같아. 어찌됐든. 아니면 워커인데, 아니 워커 같은 경우는 사실 스피드로 압도하는 느낌이라. 자, 워커 하면은 빚없이 많이 쓸 거예요. 아, 확실히 스피드는 그냥 워커가 압도합니다. 그죠? 근데 수비 스탯이 진짜 좋아. 그죠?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일단 어찌됐든 스피드가 조금, 어, 근데 존 스톤스 빠른 선수 아닌가 형님들? 일단 지금 맨체스터 시티 현역 케미를 받아놨거든요. 아예 풀케미거든? 이건 디아스고. 잠시만요. 저 지금 방금 살짝 만졌잖아요? 부드러운데? 지금 살짝 만졌을 때는?
이거 디아스고. 오케이? <laughs> Good job. 근데 방금 나 스톤스인 줄 알고 어? 아니네 라고 하려고 했는데 디아스라서. 확실히 옆에 디아스는 좀 이제 그 시즌도 낮고 가격이 저렴한 거라. 와, 근데 방금도 보면은 약간 전 되게 느릴 줄 알았거든요. 사실 속력 가속력 자체가 좀 느리긴 하니까. 근데 생각보다 역동작이 많이 없는데요? 오케이. 어, 좋아요. 이야, 난 아예 못 따라갈 줄 알았거든. 근데 그런 건 또 아니네요. 생각보다 잘 따라갑니다. 예. 잘 따라가요. 예, 좋아요. 일단 마네 같은 선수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위치도 굉장히 잘 잡고 있고요. 이건 디아스고. 그러니까 마네 같은 스타일이 물론 이제 마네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존 스톤스, 존 스톤스의 단점이 그거잖아요. 스피드. 음, 일부러 커서 안 잡는데도 지금 잘 따라가죠. 오, 사람 구실하네요? 드디어 난 진짜 피파 사 와서 존 스톤스가 이렇게 사람 구실하는 거는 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잘 커버도 해주고. 와, 이건 패스 개지렸다. 그렇지. 음. 그러니까 딱 그거죠. 이제 스탯만 놓고 보면 아, 좀 느리다, 좀 많이 느리다라고 할 수 있는데 막상 인게임에서 써보면 오, 그 정도는 아니네. 대신 진짜 정말 스피드가 정말 빠른 센터백은 아니구나라고 딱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쉽게 말해서 그냥 이제야 조금 사람 구실하는 느낌이야. 아, 이제야 좀 정신 차린 느낌? 음, 그냥 태클로 쏙쏙, 방금도 보면은 이제 물론 레반이긴 한데 힘으로 밀어내는 느낌보다는 이제 약간 이제 그 공만 쏙쏙 빼내는 느낌? 그 느낌이 좀 큰 것 같아. 야, 그럼 이거 봐봐. 이제 사람 구실 한다니까, 여러분들? 진짜 맨시티 팬들, 저처럼 맨시티 팬이나 진짜 실제 축구에서 맨시티 좋아하시고 또 존 스톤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완전 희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좋아요. 형님 크로스도 좀 많이 해주세요. 뒷공간 패스랑. 생각보다는 괜찮죠, 그죠? 예, 아마 상대를 하고 있는 형님도 좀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일 티어는 아니고, 그리고 잉글랜드 국대에서도 쓰기가 좀 애매하긴 해. 잉글랜드 국대는 센터백 좋은 애들 많으니까. 음. 크, 태클 good. 아, 뭐야. 아, 태클 good. 옛날에는 아예 이런 것조차도 안 됐어. 솔직히 말해서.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후반에 이제 크로, 아니 그 두 번째 경기에는 크로스나 여러 가지 볼까요? 크로스, 어, 크로스? 일단, 일단, 일단 견제만? 존 스톤스. 그렇지! <laughs> 일단 키가 커. 예, 키가 커요. 좋습니다. 드디어 사람 구실을 해요. 와, 까비. 와, 근데 이걸 따요? 야, 이거는 좀 방금 아쉬웠네요. 음. 아, 요거 자리 잡는 거 좀 아쉽긴 했네요. 그러니까 제가 워커하고 아칸지도 많이 써봤는데 사실 걔네들은 이제 스피드로 저렇게 압도하는 느낌이지, 보면은 이제 아쉬운 점은 이제 에이아이가 조금 아쉬울 때가 있긴 해요. 오, 와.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 이게 만약에 존 스톤스가 어찌됐든 발전을 하긴 했지만 만약에 진짜 일 티어까지 그런 부분에, 근데 방금 이제 힐트볼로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사실 쉬운 건 아니었어. 수비 자체가 반데이크였어도 막기가 어렵긴 했을 텐데. 좋아요. 그렇지. 방금 괜찮았죠? 딱 저 느낌인 것 같아. 예. 저기서 뭔가 더 뭔가 존 스톤스한테 바라는 건 좀 에바고, 그래도 저 정도라도 해주는 게 어디야. 응? 아, 좋아요. 예. 드디어 사람 구실을 합니다. 어우, 태클 보소. 방금 태클 보셨죠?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이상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스톤스는 피파 사에서 사람 새끼가 아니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실축에서는 정말 잘해서 이제 맨시티 하시는 분들이 꼭 쓰고 싶어 했지. 근데 이제 너무 성능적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맨시티 하시는 분들 중에서 존 스톤스를 쓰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진짜로. 한 열 명 중에 진짜 한 명 있으면 많은 정도? 근데 이제는 어, 입사 노미니는 드디어 사람 구실을 해요. 진짜로. 예. 기본은 해줘요. 기본은 해줘. 그러니까 옛날에는 기본도 못한 놈이었거든. 근데 이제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은 해줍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근데 중요한 건 기본만 해요. 그 이상 해주는 선수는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이상 해주는 선수들은 정말 성능적으로 정말 뛰어난 선수인데 존 스톤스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냥 옛날에 비해서 많이 좋아지고 그리고 딱 기본만 해주는 느낌이지 솔직히 이 선수한테 뭔가 많은 걸 바래서는 안 돼요. 음. 그래도 어찌됐든 옛날에는 제가 진짜 맨시티 막 팀평가 해드리면 존 스톤스 걸으라고 했, 했을 텐데 이제는 어, 그래도 존 스톤스 쓸만하다. 예, 옛날에 비해서 많이 쓸만해졌고 기본은 해주는 선수다 라고 평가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잉글랜드 국대 케미가 가능한데 잉글랜드에선 못 써요. 잉글랜드엔 좋은 센터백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잉글랜드에선 당연히 명함도 못 내밀고, 맨시티에서는 확실히 이제 감성도 있다 보니까 충분히 센터백에서 쓸 수 있는. 그래서 어찌됐든 어, 맨시티 센터백이 현역 케미라고 하면 후뱅 디아스, 워커, 아칸지, 존 스튼, 존 스톤스인데 옛날에는 그냥 아칸지, 워커, 후뱅 디아스거든. 근데 이제 존 스톤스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존, 존, 존 스톤스를 일단 아칸지랑 비교하면은 훨씬 더 빨라요. 예. 근데 이제 에이아이나 그리고 이제 태클이나 어찌됐든 수비적인 부분은 확실히 존 스톤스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워커랑 비교를 했을 때는 워커를 그래도 가장 많이 센터백으로 쓸 거예요. 워커랑 비교를 했을 때는 워커가 더 빠르고 확실히 아칸지와 마찬가지로 워커가 좀 더 빠른 그런 느낌인데 확실히 이제 수비력이 이제 존 스톤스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음 확실히 이제 에이아이나 이제 수비력은 존 스톤스가 낫다. 그러니까 약간 이제 여기서 만약에 존 스톤스가 스피드가 빨랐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예, 그러면은 사실 후뱅 디아스를 두 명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물론 후뱅 디아스보다는 수비력하고 에이아이가 좋은 건 아닌데 조금만 더 빨랐으면은 후뱅 디아스만큼 많이 쓰였을 텐데 주전급으로.
근데 지금은 사실 후뱅 디아스는 무조건 쓰고 그 옆에 짝을 워커, 아칸지, 스톤스 중에 결정을 해야 되는데, 나는 에이아이하고 조금 이제 안정적인 수비력을 원하면은 스톤스를 쓰세요. 대신 아칸지나 워커에 비해서는 스피드가 느립니다. 네. 그래도 다행인 거는, 제가 그래도 사람 구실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사실 이게 풀케미를 받아도 스피드가 이거밖에 안 나와. 되게 느릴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심하게 느리진 않아. 물론 이제 워커 아칸지보다 느리긴 하지만 막 심하게 막 진짜 막 너무 똥차는 아니에요. 예, 그래도 나름 괜찮은. 그리고 이게 보통이잖아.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보통의 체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약간 마름의 체감이야. 음. 약간 마름 같았어요. 음. 현역하시는 분들 이제는 존 스톤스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정말 뭐 큰 기대를 하면서 쓸만한 선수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